제 방송국이에요? 무슨 글? 글이 없는데? 뭐야? 아, 존나 짜증난다. 잠깐만요. 아, 아니 이거 나도 알아요. 나도 이거 예전에 깝사건이랑 할 때 나는 인풋이 계속 한 6, 7 나오는데 깝사건은 1이라 그러더라고. 지금 그거랑 똑같은 거 아니야? 지금 상황이. 왜 그러지? 아, 왜 그런 거지? 그지, 렉 쩔죠. 아씨. 아, 존나 짜증나네. 그래, 뭐 중포로에 있는 게임 하면은 그래 괜찮단 말이지. 중포로에 있는 게임 하면 그렇게 뭐 심하게 저건 없어. 그 타마랑 했을 때 잘 됐는데. 타마랑 공이 했을 때 잘 됐는데. 공공합시다. 어쩔 수 없으니까. 어쩔 수 없지 뭐. 아, 이러면은 씨, 다른 거에도 또 이런 현상이 발생된다는 건데. 아, 자, 공공 갑시다. 공이는 좀 뭐 지금은 어쩔 수 없기 때문에 공공으로 갑시다. <clears throat> 좋아, 좋아, 좋아.
わかってる。
블루베리 킹 K 한번 가자. 세스까지 좋습니다. 블루베리 킹 K 세스까지 좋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 가자.
오케이. 라이샬라로! 나와. 오케이. 지렸고요. 예센 나와. 아, 뭐야, 아, 이거. 아, 가지가지. 안 풀려. 아, 존나 안 풀려. 아, 진짜! 아, 존나 짱난다. 오케이. 장풍. 안 풀려. 이기림. 오케이. 중단. 아, 이기림 썼어! 자, 지렸고요. 좋아. 이기림. 와, 씨. 장풍. 강발. 오케이. 좋구요. 아, 지렸네. 좋아. 아, 씨, 안 풀려. 아, 다이버지 얻어주고요. <laughs> 아, 몽키니 귀여워. <laughs> 내가 씨 무슨 치면은 어? 지렸고요 뭐 이러고 있어. 이러고 있어. 존나 짱난다 진짜 저런 거 들으면. 그냥 다른 그냥 상대방 편에 무조건 서 있어 그냥 저분은. 어떻게 된 게. 존나 짱나.
야, 간다. 아, 진짜 집중한다. 좋아. 오케이. 라이셀라라 좋구요. 좋아. 좋았다. 시마루. 오케이. 해또! 그냥 나와. 자, 좋구요. 좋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나나 베이비. 아니구나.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좋습니다. 아, 지렸네. 와, 씨, 역할도 존나 계속 맞아. 와, 골드바론이다. 좆된다, 이거. 아, 싹쓸이. 원래 저분 원래 그런 사람이에요. 예. 그래서, 대화 안 해주잖아. <laughs> 그래서 대화 안 해줘. <laughs> 오케이. 지렸다. 오케이. 와, 삐어용. 지렸네. 오케이. 시카 상훈이 어서 죽여요. 질러버리고 일단. 오케이. 한 번 더. 그렇지.
0대2. 아, 야, 장관 안 갈라 그랬는데, 아, 장관 무조건 써야겠다. 아, 장관 써야겠다. 장관 걸로 또, 달라지죠, 얘기? 얘기 달라져. 오케이, 잡아주고, 자. 와, 가드주 지렸다. 오케이. 아, 씨. 아, 기분 잡기만 했어! 아, 존나 짱난다. 아, 존나 짱나네. 아, 파리군님 얻어주고요. 아, 씨! 아, 진짜 제대로 간다. 아, 안되겠다, 안되겠다. 아, 나 지금까지 장난이었어. 장난이었어. 아, 진짜 제대로 간다. 아, 못 참아, 못 참아, 못 참아. 아. 진짜 제대로 간다. 아, 보여준다. 보여준다. 아, 진짜 제대로 간다. 아, 장난 여기까지. 장난 여기까지. 오케이, 괜찮아. 오케이. 해! 좋아. 오케이. 라이샬라로! 좋아.
얼로 나와. 그렇지. 라이샬라로 오케이. 깔끔하죠? 장난 여기까지야 그랬지? 지렸네. 아, 저 씨, 스트가 없었어. 기가 없네. 장풍. 장풍. 오케이, 장풍. 좋구요. 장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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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덩어리다 캐! 장풍. 좋아. 와. 이겨서. 좋았어. <laughs> 전혀 질 것 같지 않아. 깔끔했죠? 방랑의 격투게임 중에 가장 명작이라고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명작이요? 명작 98이죠. 98을 능가할 순 없어. 사람들도 많이 하잖아요. 딱 보면 알지. 장풍. 오케이. 아, 여러 격투게임 포함해서요? 글쎄요. 골드바론으로 깬다. 그렇지, 끝났어. 골드바론! 좋아! 좋아! 지렸죠? 저는 그냥 철권이 제일 괜찮다고 생각해요. 철권. 장화걸로 달라진다 그랬죠? 어쩔 수가 없어. 야, 깝사형은 아버지 얘기 좀 하지마. 부담스러워서 내가 지금 방송 하겠냐? 아버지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으면 채팅으로 치지마. 부담스러워. 방송 하겠냐, 부담스러워서?
오케이. 역가드. 아, 지렸죠? 좋습니다. 해또! 따가락 나와! 그렇지. 라이샬라로! 오케이. <laughs> 좋아, 좋아, 좋아. 깔끔했죠? 아, 라이샬라로 썼는데. 좋아. 어? 오케이. 아, 지렸죠? 좋습니다. 헤이! 와, 지렸네. 라이샬라로 나와. 와. 야. 빰 빠바밤 빠바바바바바바 빠바바바. 이게, 아, 이름 썼네. 오케이.